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한국 드라마, 특히 최근에 정말 화제가 됐던 폭싹 속았수다 이야기하면서 쓸 수 있는 표현들, 그런 걸 좀 같이 알아보려고 해요.
네.
저희가 지금 관련 기사나 뭐 시청자 반응 같은 자료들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아, 네네. 이 자료들 보니까 그냥 줄거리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한국 사람들이 드라마 보고 나서 어떤 말로 느낌을 나누는지 그런 게 잘 보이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목표는 여러분이 이런 표현들을 그냥 아는 걸 넘어서 직접 써보실 수 있게, 좀 자연스럽게 쓸 수 있게 도와드리는 거죠. 특히 한국어 배우시는 분들한테요.
와, 재밌겠네요. 저도 이 드라마 얘기 진짜 많이 들었어요, 주변에서. 그리고 정주행했다는 말 진짜 많이 쓰잖아요.
맞아요. 정주행.
네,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하면 그 시리즈 전체를 막 쉬지 않고 한 번에 몰아보는 거, 그걸 정주행하다라고 하죠.
네, 그렇죠. 이 드라마가 그럴만 했다는 건데 자료들 쭉 보니까 그 이후로 사람들이 감동적인 스토리랑 아름다운 영상미 이걸 많이 꼽더라고요.
아, 영상미.
네. 특히 그 제주도 풍경 있잖아요. 그 영상미가 정말 시청자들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런 반응이 진짜 많았어요.
마음을 사로잡았다. 딱이네요.
네. 그냥 예쁘다. 이걸 넘어서 뭔가 그 인물들 감정이나 이야기에 깊이를 더해줬다는 거죠. 마음을 사로잡다. 진짜 이럴 때 쓰기 좋은 표현 같아요.
아, 그렇군요. 영상미랑 스토리가 잘 어우러져서 그게 마음을 사로잡는 그런 핵심이었군요.
네, 맞아요.
저도 기사에서 봤는데 이게 뭐 2,700만 시청수 넘기면서 글로벌 인기를 입증했다고요.
네, 엄청나죠.
42개국에서 탑 10에 들었다니, 우와, 정말 대단한데요? 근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까지 인기가 있었을까요?
여러 가지 분석이 있는데 그 핵심 요소 중 하나로 사람들이 말하는 게 국적과 세대를 뛰어넘는 서사, 이걸 많이 얘기해요.
국적과 세대를 뛰어넘는 서사.
네. 그러니까 1950년대 제주도 딱 구체적인 시간과 공간이 있잖아요. 근데 그 안에 담긴 이야기, 뭐 꿈이라든지 사랑, 아니면 좌절 같은 거, 이런 보편적인 이야기가 전 세계 시청자들이랑 어떤 정서적 연결을 만든 거죠.
아하, 보편적인 감정선이 통했군요.
그렇죠. 특히 주인공 애순이랑 관식의 그 다채로운 인생 이야기. 이게 많은 사람들 공감을 얻었다고 하고요. 여기서 다채롭다는 표현이 그냥 파란만장하다 이런 뜻만은 아니고 삶의 어떤 기쁨, 슬픔, 뭐 희로애락이 풍성하게 담겨 있다 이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다채로운 인생 이야기. 듣기만 해도 뭔가 확 와닿네요.
그리고 그 시청자 반응 중에서 섬세한 연출이다, 또 강력한 캐릭터들이다, 이런 칭찬도 되게 인상 깊었어요.
네, 맞아요.
근데 혹시 그 드라마 시작하기 전에는 약간 용두사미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도 있었다면서요?
아, 네. 워낙 기대가 크다 보니까 그런 목소리도 있었죠. 용두사미는 아시다시피 시작은 막 거창한데 끝이 좀 흐지부지한 거잖아요.
네네.
근데 이 드라마는 오히려 평이 용두용미였다는 게 좀 재밌어요.
용두용미요? 그거 새로 나온 말인가요?
네, 약간 신조어처럼 쓰이는 건데 시작부터 끝까지 다 좋았다. 완성도가 높았다. 이런 최고의 칭찬이죠. 그래서 이런 평가가 초반에 그런 우려를 불식시켰다. 그러니까 걱정을 싹 없애줬다. 뭐 이런 분석이 많더라고요.
버튼이라는 말까지 나왔다고 하니까요.
아, 눈물 버튼.
네, 그 누르면 바로 눈물 나는 버튼처럼 그냥 보기만 해도 울컥하는 장면들, 그런 걸 표현하는 거겠죠? 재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장면들이 많아서 그런지 드라마 끝나고 나서도 그 깊은 여운이 남는다 이런 반응도 꽤 많았고요.
여운?
네, 여운이라는 건 뭐 감동이나 생각이 마음속에 이렇게 오랫동안 남아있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잖아요. 특히 어떤 대사나 장면이 가슴을 울렸다 이런 표현도 자주 보여요.
가슴을 울렸다.
네, 그냥 슬프다, 감동이다를 넘어서 정말 마음 깊은 곳을 강하게 건드렸다는 그런 의미죠. 이런 어떤 감정적인 반응들이야말로 이 드라마가 얼마나 깊은 인상을 남겼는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와, 오늘 진짜 폭싹 속았수다 이야기하면서 정주행부터 해서 마음을 사로잡다, 용두용미, 또 눈물 버튼, 여운, 가슴이 울리는까지 정말 다채로운 표현들을 많이 알게 됐네요.
네, 그렇죠.
드라마 감상 나눌 때나 뭐 이해할 때 진짜 유용할 것 같아요.
분명히 그럴 거예요. 이런 표현들 잘 알아두시면 한국 드라마를 훨씬 더 풍부하게 즐기실 수 있고요. 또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도 여러분 감성을 더 정확하게 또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네.
어떻게 보면 언어를 통해서 문화를 더 깊이 체험하는 그런 길인 거죠.
자, 그럼 오늘 저희가 나눈 이런 표현들 한번 떠올려 보시면서요. 여러분에게 인생 드라마, 그러니까 내 인생 최고의 드라마다 하는 작품은 뭐였는지, 또 그 이유는 뭐였는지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 좋네요.
여러분만의 그 가슴 울리는 이야기가 저도 궁금해지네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